유하항?
구독과
좋아요.
나는 이제 이천일 년에 이민을 가서 가족이랑 같이 일 년은 다니고
음.
음,
근데 이제 처음엔 안 꿀었지. 왜냐면은 그치, 한국은 삼월부터 학기가 시작이지만 우리 거기서 구월부터잖아.
어, 음.
삼월에 들어갔는데 한 삼 개월을 했는데 안 꿀, 안 꿀, 안 꿀고 들어가니까 고등학교 들어가기에는 너무 중고등학교 들어가기에는 너무 영어가 서툴렀잖아.
어.
그래서 이제
음,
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갔는데?
초등 아 초등학교 칠 학년 음 칠 학년 때 가가지고
그치, 초등학교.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칠 학년이라는 개념은 없고 이제
그 중학교 일 학년.
아 중일, 그치, 중일 때지.
중일, 그치, 그치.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칠 학년에 갔는데 이제 영어가 아직 미흡하니까
음, 음,
음,
이제 다시 한, 한 학년을 꿀어서 칠 학년을 한 번 더 했지.
음.
그래가지고
그게 사립으로 갔을 땐가?
어 그거는 공립이고.
그, 아, 그 두 번째 학교 다닐 때가.
어, 어. 어, 그치. 이제 그러고 두 번째 칠 학년을 다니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다음에 이제 팔 학년부터 십이 학년이 이제 중고등학교로 합쳐진 하이 스쿨인데 이제 팔 학년에 들어간 게 이제 나는 그 가톨릭 하이 스쿨을 들어간 거지.
음, 음, 음. 그게 이, 이름을 알려주세요.
아, 그게 이제 세인트 토마스 아쿠아이나스라고 해서 에스티에이.
어. 아, 그 빨간색 교복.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명, 명문 다니셨거든.
음, 오,
그래서 이제 나름 사립학교니까 좀 작기도 하고
어. 음.
아,
그래서 뭐 전원이 뭐라 전교생이 오백 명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그럼 한
음,
한 학년에 백 명 정도?
학년에, 음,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그때 제일 이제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들어왔다 했는데 백이십 명이었는데 졸업할 때 이제 뭐 학교가 어려운 건 아니고 뭐 안 맞는 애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드랍을 하다 보니까 전학하고 해서 졸업생은 한 구십 몇 명밖에 안 됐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한 꽤 많이 드랍을 한 거지.
어,
서른 명 정도가.
그러네. 음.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를 어 캐나다 비, 그 비, 밴쿠버에서도 이제 노스 밴쿠버에서 쭉 계속 이민 이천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졸업할 때까지 살았지. 그러고 이제 대학으로는 일리노이 주립대학을 가서 어, 미국에 있는 일리노이 주립대학 가서 거기서 이제 사 년제 나오면서 거기서 환경공학 공부하고 석사 일 년 프로그램까지 마치고 이천십삼 년에 다시 밴쿠버로 돌아온 거야.
미국으로. 미국으로. 맞아, 석사까지 하고. 근데 왜 미국에서 잡을 해볼 생각은 안 하고 왜 다시 캐나다로 밴쿠버로 다시 돌아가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음. 미국은 그냥 엔지니어링 그 과를 들어가기만 하면은 그냥 사 년제 coursework만 수업만 잘 듣고 패스하면은 졸업을 시켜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조금 이제 그걸 몰랐었지.
음,
그래서 어, 나 졸업하면은 일 잘 찾겠지 해가지고 졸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Remember the 사, 사태도 이제 좀 끝나고 얼마 안 지난 상태였고 그래서 그때 그 전까지는 진짜 뭐 유학생이든 말든 상관없이 뭐 엄청 잘 뽑아갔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좀 유학생들한테는 좀 힘들어진 거야, 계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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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캐나다가 한국에서의 사는 것보다 좀 훨씬 좋은 것 같아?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나는 좋다고 봐.
vancouver에서 삶이 좋은 게 남 신경 쓰는 거 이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음,
그치, 그치.
그냥 우리 둘이만 어,
비교하는 거.
음,
비교하는 게 없고 나는 친구들 아직도 <laughs> 보면은 여- 한국에 있는 친구들 너무 안타까운 게 어, 주말만 되면은 결혼식하고 장례식 하느라고 시간 다 가.
맞아. 그 팩트지.
근데 그게 막 너무 넓은 인맥을 다 그, 어,
어,
음, 음,
케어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시간 웨이스트가 너무 심한 것 같더라고.
음. 어, 그러면 형수님 입장에선 사실 한국 결혼식을 엄청 잘 알고 이 웨스턴 문화에서의 결혼식을 한번 경험하신 건데 어떤 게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응.
이제 개인적으로는 웨스턴이 좋았던 게 왜
어.
음,
그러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워낙 성장 배경이랑 그 캐나다로 넘어간 거 이유 자체가 너무나 다르다
음,
음, 음, 음, 음.
보니까 이게 한국에서 오래 살다 보면은 얘기했듯이 뭐 매주 뭐 결혼식장 가서 뭐 여기서 이십 분 저기서 뭐 밥 먹고 막 이런 게 거의 그냥 코스잖아요.
맞아. 그치.
근데
돌아오면 저녁이지 뭐.
응,
아침에 나갔다가.
그니까 그니까 근데 나는 이제 그런 것 자체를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러면 그래도 조금 길게 했으면 좋겠다.
맞아.
이게 너무 한 단시간 내에 끝내는 것보다 음, 음.
그치. 엄청 짧게 하고 그냥 끝이니까.
물론 그것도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내가 만약에 한다면 좀 좀 더 의미를 어, 드릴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음, 길,
음.
보면은 이렇게 웨스턴이라는 문화 자체가 그게 난 너무 좋았던 게 일단은 정말로 두 사람을 위한 날이고 그냥 그
음,
음.
하루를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리고 그것도 안 하잖아. 청청 모임.
그런 것도 없어.
맞죠?
나 그게 제일 이해 안 가는 것 같아, 진짜.
한국의 청청 모임.
뭐 필수야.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이해 안 가.
어, 진짜로.
그리고 또 후에도 뭐 하지 않아?
애프터로?
담, 아, 맞아.
감사 뭐
그 답, 답례품도 하고.
답례.
oh my.
근데 그런 거.
그래서 아, 심, 진짜 실제로 그 청첩 모임 할 때 싸움도 많이 나고.
음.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불렀는데 왜 쟤는 뭐 나는 왜 안 부르냐. 뭐, 뭐 이런
아, 이렇게
오.
식으로 어 소외되고 뭐 예를 들면 나는 이 무리랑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뭐 갑자기 나는 빠져 있고 난 뭐
소외된, 어.
아, 따로 그냥 대충 주고
따로 뭐 그냥 카톡으로만 준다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음.
그 약간 막 음식 그런 가격에서도
가격으로도 나는 뭐 들었는데
비교하고.
마음의 크기를
왜냐면 다
아, 같이 밥을 먹는
비교하고.
왜냐하면 왜냐면 다 우리는 아니까
데 있어서,
아,
뭐 이제 서로 친구들끼리 아는데 뭐 예를 들면 유황은 막 내가 십만 원짜리 뭐 사주면서 청첩 모임을 했는데 갑자기 형한테 가서는 그냥 뭐 햄버거 하나
음.
어,
음,
사주면서 했다고 뭐 이제 부여를 하는 거지 가격으로
아, 거기에 되게 의미 부여가
엄청 크네.
식당 식당으로.
어.
근데 너무 부담되겠다.
그런 경우도 많으니까.
음,
어, 어, 그래서 실제로 진짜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도 많아. 청, 결혼하기 전에 청첩 모임부터 막
음.
돈이 엄청 비싸.
가격, 어, 가격을 어디에다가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청첩 모임에 예산이 따로 들어가는 게
어, 그 너무 아-
따로 들어가는 거지.
말도 안 되는 거지, 진짜.
따로 넣 하고 축의금이라는 돈을 받지는 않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게 없어서 너무 감사하지.
거기 invitation을 보내면 이제 그렇게 사람들을 초대를 해요.
모르게.
그럼 invi, invitation에 이제 모바일로 보낼 때 거기 이제 registry라 그래서 신랑 신부가 뭐 원하는 이걸 갖고 싶어요라고 아예 그냥 뭐 목록을 올려놓거나
위시 리스트를 딱.
음,
우리는 이거가 필요해요 해서 이제 그럼 누군가 이제 사람들이 좀 돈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테이크해서 누군가 선물을 주거나 어, 혹은 이제
그치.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좋다.
당일날 그런 박스 같은 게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카드랑 손편지나 같이 해가지고 돈을 넣는 분도 있어요.
응.
그치.
아, 아,
이제 그렇게 비중이 그거 좀 적으니까 이제 조금만 하는 거지.
그렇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 무조건 내야 되는 건 아니고, 우리는 딱 내면서 식권을
음, 음,
식권을 받죠.
바라잖아.
음,
<laughs> 되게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그치, 그치. 내야지.
give and take가 확 딱 있는 것처럼.
그쵸, 그쵸, 그쵸.
음.
네, 한국에서 생활을 하다가 회사를, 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로 워홀을 간 케이스고, 네,
워홀로.
회사를 왜 퇴사를 하셨죠?
캐나다, 아, 회사는요.
음, 왜 워홀을 오기로 결정하셨죠?
아, 그건 어릴 때부터 내가 해외에 나가서 살고 싶다라는 거를 좀 오랫동안 원했던 것 같아요.
어, 그게 꿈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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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선택을 했던 게 캐나다였고, 그 캐나다에 가기 전에 회사에다 퇴사를 하고 나서 보니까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막막했어서 그냥 이제 뭐 영어 공부를 조금 이렇게 하다가 그리고 막 입이 조금 트인 상태에서 이제 거기 캐나다에 가게 됐고 운이 좋게 그 로컬 회사에 취직을 하게 돼서 거기서 이제 일 년 동안 경력을 쌓고
음, 음. 취직을 여기서 마- 합격을 하고 가신 거예요? 가서.
그러니까 가서 이제 딱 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뭔가 되게 자유롭고 이런 이렇게 한국과는 정말 다른 분위기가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그래서 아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는 찰나에 동생이 이제 원래 호주로 워홀을 갔었거든요.
음.
근데 하는 얘기가 이제 외국 회사에 취직을 하려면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이제 뭐냐 취직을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무조건 이력서부터 써라. 그래서 이제 가자마자 이력서 쓰고 다 돌리고 있는데 이제 운이 좋게 연락을 금방 받아서 로컬 회사에 취직을 해서 이제
한 달, 삼 주 만에 됐다 그랬나?
음.
음, 간지 삼 주 정도.
어, 그러면 가서 언제 둘이 만난, 가시고 나서 언제 만난 거야?
음,
얼, 어느 얼마나 지나서?
내가 그러니까 워홀이라는 신분 자체가 일 년 동안 캐나다에 있다가 어차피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개런티가 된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보통 외, 외국계에 있는 회사에서는 이런 워홀러들을 취직을 안 시켜요.
그, 어, 그쵸.
어, 취직하기 쉽지도 않고, 음.
음, 어차피 가야 되니까. 음.
근데 어쨌든 운이 좋게 됐어. 그래서 가서 일을 하는데 뭐 일 년 뒤에 돌아갈 생각이 처음엔 있다가 좀 살아보니까 그런 게 없어지면서 아, 내가 그 캐나다에 한번 살아볼까?
음.
한 영주권을 타볼까? 라는 하는 찰나에 제가 이제 성, 한인 성당에 가게 된 거죠.
음, 한국 사람을 최대한 안 만날라 했는데 이 사람은 만날 수밖에 없다 하고 이제 만난 거구나.
그렇죠.
어, 거두절미하고 그냥 뭐,
<laughs> 처음에는 성당에서 저는 이제 반주자로 여기는 이제 성당 성가대 단장님으로 같이 이제 활동을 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음.
음, 맞아. 연, 열, 마, 야, 연말에 딱 만나가지고
음. 그러면 둘이 누가 접근한 거야? 객관적으로.
내가 먼저 했지.
아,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반주를 하고 있다니 이러면서. 음,
내가 접근하게 된 거는 이제 어 새롬이가 이제 건강 같은 거 엄청 관기, 그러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어 keto 같은 거를 한대.
음.
keto 다이어트를. 어 내가 나도 할래, 나도 할래.
키토 키토. 음.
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같이 관심 엄청, 엄청 있는 척 해가지고.
형이 사실 밴쿠버에 계속 살았으니까 그럼 원래 있던 집에 그냥 들어가신 건지.
음. 딱 그게 타이밍이 어떻게 묘하게 내가 딱 그 집을 부모님이랑 같이 해서 뭐 돈을 모아서 산 아파트를 산 해에 아 산 달에 딱 새롬이랑 사귀기 시작했어. 우연치 않게. 어.
오.
새롬이가 눈치 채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음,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근데 한국에서 사실 생각하기에는 막 캐나다에 산다 그러면 막 빌라, 막 엄청 큰 하우스 이런 데 살 것 같은데 아파트를 사신 이유가 있는지.
음. 음. 어, 그치. 어, 지금 밴쿠버에서 하우스를 살, 사기에는 너무 비싸가지고, 뭐 진짜 정말 외곽으로 뭐 그 다운타운에서 뭐 한 시간 이상을 차로 타고 가지 않는 이상, 어, 뭐 적정 가격에 하우스는 찾기가 힘든 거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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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한 1시간 반은 가야지 이제 한 십억 밑에 있는 집들이 나오는 거지.
오,
그래서 이제 아파트를 살 수밖에 없는 거지. 도심 안에서 살려면은. vancouver 시 안에 있는 그 유명한 그 뭐지? tourist spot이 있어. 그래서 거기 근처에서 살게 됐는데 뭐 아파트는 낡았지만 그래도 낡은 만큼 이제 그 아파트가 면적수가 넓고 그래서 한 천이백 스퀘어 피트 정도 하는데 어 대신 two bed하고 two bath인데도 어 그렇게 넓게 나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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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걸음 한 삼십삼 평 정도 되는 집에서.
어 삼십삼 평 정도 되고 어, 대신 이제 요즘 나오는 아파트들은 보면은 two bed two bath 같은 two bed two bath인데도 한 팔백오십 스퀘어 피트 정도밖에 안 돼서 이제 훨씬 더 작게 되는 거지.
음, 한 이십사 평 정도 되고, 음, 음.
어. 어쨌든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좀 아, 아파트가 낡아 낡고 그래서
위치가 좋아서. 뭐, 약- 그렇게 생각하면 서울의 느낌이랑 비슷하네. 위치 좋고 좀 막 엄청 평수는 넘지 않고.
음 아파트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모르겠.
그, <laughs>
아 그건 너무 심했나? 어쨌든 어.
아유, 어, 관리비라든지 일단 집은 산 거니까 그러면 돈이 드는 게 관리비, 뭐 한 달 생활비 뭐 이 정도가 대, 대략 어느 정도 드는지 vancouver에 살면.
음, 아, 관리비가 매달 들고, 음, 대출 받은 게 있으니까 모계지가 이제 매달 나가고 있고, 그다음에 금리가 여기가 좀 더 높죠.
음. 금리가 비슷한가요, 한국이랑? 한국은 지금 한 삼 퍼센트 뭐 하는데
저희가 오 대 초반일걸요, 지금. 캐나다가. 아직 높아요.
금리가 뭐야, 미국보다 높네?
음. 어, 지금 꽤 높죠. 음. 모계지 금리는 사. 변동을 했어가지고 사 점 이구 퍼센트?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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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꽤 마, 피크를 치고 좀 내려오긴 했지.
음.
응.
그럼 그 이자도 내시고.
음, 그거 이자 내고 그다음에 아파트 관리비는 이제 아파트가 오래되기도 하고 거기다 수영장하고 짐하고 라켓 코트 이런 어, 탁구대 어떻게 보면 쓰잘데기 없는 게 많아서 어, 어메니티가 많다 보니까 관리비가 꽤 많이 나가요.
어, 그런 것들이 다 있구나.
그래서 한 팔백삼십 불 작년에 냈다가 근데 또 이제 계속 아파트가 노후되니까 지금 삼, 삼십오 년, 삼십칠 년 정도 되니까 이제 막 비가 오면 막 누수가 어디가 났다니 막 이래가지고 익스테리어를 고쳐야 되는 거니까
오, 팔십삼만 원, 거의 구십만 원. 음,
아, 외부.
음, 음, 그치, 그치.
어, 외부를 고쳐야 보니까 그게 다 우리 그 관리비에서 나가는 거여서
외부를. 음,
응.
음.
계속 올라 그 보험도 strata 보험도 올라가고 이래서.
약간 우리나라면 아파트 수선비 뭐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수선비.
그래서 그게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올해는 지금 구백삼십 불까지 한 번에 올랐어. 일 년에 지금 갑자기 백 불이 올라니까 조금 부담되긴 하지.
뭐, 우리 집은 이십만 원이잖아, 지금.
진짜요?
좋다.
어.
그래도 그나마 이제 새 아파트들은 이제 그런 문제 좀 덜 있고 덜 높아서.
그러니까 캐나다는 전세라는 개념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어, 그치. 미국도 같은 것 같은데 전세 개념은 없고 그냥 아예 월세 아니면은 매, 음,
음, 음. 네, 지금 사는 집이나 뭐 보통 그런 사는 집에 살면 월세가 어느 정도 되는 건지.
어, 넓이에 따라서도 다른데 이제 보통은 이제 number of bed하고 number of bathroom에 따라서 이제 정해지지.
음, 음, 그치. 음. 근데 뭐 한 삼십 평, 뭐 그런 집이라면,
근데 어 삼십 평, 뭐 이십오 평, 삼십 평 사이 뭐 two bed, two bath 이런 거 하면은 위치마다 다르긴 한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차이, 차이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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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돼.
근데 뭐 요즘 핫한데 뭐 올림픽 빌리지나 뭐 예일타운 이런 데 가면은 삼천에서 삼천오백 사이를
응.
음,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 삼백.
받을 거야. 음. 아무리 뭐 외곽으로 뭐 한, 한 시간은 아니어도 뭐 이제 서리라고 차로 한 삼, 사십 분 가는데 그런데 가도 뭐 이천오백에서 삼천 뭐 월세를 많이 하지.
음,
어쨌든 집 사기가 너무 힘드니까.
음, 음. 한 달 생활비를 그냥 대략적으로 잡는다고 하면 관리비 뭐 구십만 원이라 치고 그럼 이자는 보- 지금 어느 정도 갚으시는 그냥 한 달에.
음. 그렇지. 구십만 원. 아, 이자하고 모계자 그 원금하고 같이 갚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가 한 달에 이백만 원, 음, 정도 내고, 그리고 생활비로는 우리가 grocery를 이제 많이 하는 편이야, 그래도.
한 달에 이백만 원. 음. 그리고 생활비는? 음. 아, 그러니까 집에서 많이 먹고 뭐 이렇게.
어, 집에서 이제 어, 재료를 사서 많이 해먹는 편이고, 이제 오가닉 같은 걸 먹는 거를 좀 추구하기 때문에 조금 비싸기도 하지, 뭐 일반 사람들이 먹는 것보다.
아, 유기농으로. 음, 어, 그치. 건강을 위한 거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런 거에 한 백만 원 드는 것 같아.
백만 원.
외식하는 게 한 오십만 원 들고.
음. 어, 부자, 많이 부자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그런가?
<laughs> 네.
<laughs> 그런가? 차보험은 이제 그냥 연, 어, 한 대로 그래서 한 일 년에 천칠백 불?
차는 한 대. 음. 일 년에 천칠백 불.
천팔백 불? 한 백칠십, 백팔십만 원?
음, 그러네.
어, 그 정도 되고. 그다음 집보험이 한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백오십. 집보험?
음.
아, 막 화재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어, 화재보험, 뭐, 물, 누수보험, 뭐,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그게 일 년에? 일 년에 백만 원? 아, 뭐 그렇게 크진 않네.
음, 어, 이제 재산세.
아,
그것도, 그거는 한 이천사백 불. 일 년에 이백사십만 원?
일 년에? 아, 그거는 뭐, 또 그래도 한 달 비용 한 오백만 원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전체 생각했을 때 한 오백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아.
음, 한 달 생각해.
음.
오, 씨.
예전에는 처음에는 이제 막 사백, 사백이십 이렇게 됐던 거지.
음, 음,
좀 덜 부담됐는데 이제 금리가 오르면서 부담됐었는데 그래도 이제 피크를 지났으니까 어, 지금은 괜찮지 뭐 나름.
음, 음, 음.
음,
캐나다는 인종차별은 없나요?
음, 캐나다는 인종에 대한 차별은 없는 것 같아요.
아,
대신 좀 이제 언어적으로 영어권 국가다 보니까 조금 못하면 그거에 대한 불편함은 있을 수 있어도 인종에 대한 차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특히 밴쿠버는 더 그런 게 에이- 아시안이 좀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그게 좀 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캐나다에서의 회사 문화라든지, 뭐 우리나라는 막 엄청 strict하고 상하 관계 문화, 수직적인 문화가 되게 강한데 회사 생활하면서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되게 진짜 우리가 맨날 ideal하게 한국에서 말하는 수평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으신지.
음, 음. 수평적인 문화는 세- 그런 ideal한 것보다는 상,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는 덜한 것 같아. 어느 정도 수평 그 위아래 그, 어, 가 있긴 하고 어, 대신 이제 나이라는 게 상관이 없으니까 어, 난 뭐 직원들 나이도 몰라.
음, 그러니까 있는 것 같고 그거 큰 것 같아요.
근데 어, 나중에 어쩌다 알고 보니까 뭐 사십 대 초반이야. 그러니까 이제 형, 뭐 동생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내가 어, 뭐 일 못하면 그냥 뭐라고 하는 거고 일 잘했으면 잘했다고 하는 거고.
음, 음.
음,
신입이 들어와서 한 이 년 일했는데 얘가 일을 너무 잘해. 막 엄청 똑똑해.
음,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위에 있는 선배를 혼낼 수도 있는 구조인가?
음.
혼내는 것보다 걔가 잘하면 올라가게 돼 있어, 먼저. 네, 큰 회사 가면은 일하는 잘하는 애들이 뭐 매니저 먼저 올라가는 거야, 그냥.
어. 어, 그러면 저절로 그냥 지시하게 되는 관계가 되는 형성이 되는 거.
그치, 그치. 어, 연차 상관없이 그냥 일 잘하면 장땡이야, 진짜 내가 보기에는.
어. 그럼 신입 연봉은 캐나다는 보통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은지.
음,
한국은 한 대기업이라고 하면 뭐 한 사천구백, 오천 정도 요즘 되는 것 같은데 물가도 같이 올라서 그런지.
음, 음. 근데 요즘, 맞아. 물가가 코로나 이후로 진짜 많이 올라서 내가 시작한 게 이제 오만 원에서 시작했거든.
어,
지금도 한 오, 육만 해, 근데.
아, 많이 안 오른 거네.
초봉이. 어, 우리가 지금 누구 하이어 할 때도 오만에서 오만 오천?
음, 음.
경력 있으면 육만? 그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형은 이제는 지금 거의 오십만일 거 아니야.
뭐 그렇다고 하죠. 아무도 모르니까. <laughs> 거기 공개 안 할 거니까. 그 정도 버니까 매달 달 오천 원 쓰지.
어우, 교육은 어떤 것 같은지. 저는 이제 한국에서 자라서 수능도 보고 죽을 듯이 공부하면서 막 고삼이라는 걸 겪고 막 내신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똑같이 어, 캐나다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막 학원 열세 개씩 다니면서 하시는지.
음, 음, 음. 아, 진짜 놀고 먹은 것 같아. 내가 고등학교, 한국 고등학교에 비하면 너무 놀고 먹어서, 어, 학교에서 주는 숙제하고 프로젝트 잘 하면은 그냥 뭐 구십 점 이상은 뭐 받는 거니까.
그래서 음,
근데 이제 그 어려운 사람도 당연히 있지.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쉬웠어가지고, 어,
음. 똑똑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게 시험에 약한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뭐 한국 사람 특화인지 모르겠는데, 특, 그 시험은 너무 잘 해가지고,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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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학원을 따로 다니거나 뭐 과외를 하시거나 그런 것은 없었나요?
아, 과외는 조금 했었는데, 영어 과외는 초반에 좀 했었지.
어, 영어 과외.
근데 그거 말고는 진짜로 학교에서 따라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래서 학교에서 수업 그냥 집중하고, 그다음에 집에 와서 숙제 빡 하고, 하면은 진짜 끝이야.
음,
그래서 엄청 놀았던 것 같아. 고 일, 이, 삼에.
음.
그랬거든.
그럼 캐나다는 에스에이티라는 뭐 수능 이런 개념이 따로 없는 건가요?
음, 어, 캐나다는 에스에이티 없고 다 내신이라고, 내신으로 apply를 한다고 봐야죠.
미국.
그래서, 근데 대신 그 딱 기억해둬야 되는 게, 캐나다는 뭐지, 대학을 가기가 쉽고, 입학하기가 쉽고, 졸업하기가 정말 어렵고, 미국은 반대로 입학하기가 어려운데 졸업하기가 비교적 쉬운 것 같아.
음, 음,
내가 겪어보니까.
음, 음. 한 삼십 대 초반 친구들이 이제 이민을 간다.
음, 음,
아, 한국에서 말고 캐나다 밴쿠버에서 살겠다.
음.
라고 하면 추천을 하실까요?
정말 전문직 뭐 의사나 뭐 변호사나 이런 게 아닌 이상 그런 거는 이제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국가 시험을 봐가지고 패스를 하면은 괜찮지. 근데 이제 그게 또 그것도 워낙 어려우니까 영어가 만약 장벽이라면은 그럼 이제 그런 기술직을 배울 수 있는 학교를 뭐 이 년이든 사 년제든 가가지고 그걸 졸업해가지고 이제 뭐 치기공 뭐 이런 걸로 많이 오는 사람도 있고 plumber나 electrician, carpenter 이런 쪽으로도 많이 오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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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술직으로 이민 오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죠.
유리한.
음.
한국에서 이제 뭐 삼십 년 이상 살았으니까 이, 이 여기에 나- 생활 습관, 생활과 캐나다에서 이제 지내고 있는 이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은 확실히 확실히 많이 여유로운 것도 있고 막 한국처럼 이 나이 땐 이걸 해야 하고 이때는 이렇게 조금 각자만의 공통적인 그런 life expectation이 있잖아요.
음, 음, 비교, 음.
이 나이 때는 어
정해져 있죠, 거의.
음,
이때쯤은 이렇게 해야 되고 내가 이때쯤 어 뭐 이런 것들도
너 결혼 안 하니? 너 애 안 낳니?
그런 게 상대적으로는 많지는 않아요.
음,
네, 물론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도 비교를 해봤을 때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도 있고 그런 좀 여유로운 라이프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도시 같아요.
음, 그치. 그럼 둘이 이제 신혼으로 하면서 데이트는 주말에 보통 뭘 하시나요?
음, 어, 음,
저희는 이렇게 문화생활 자체가 많이 없어요. vancouver가 워낙 작은 도시다 보니까 어디에 뭐 문화생활을 하고 뭘 보러 가고 하는 기회 조- 자체가 많지는 않아고 그냥 가족끼리
그냥 나가면 문화생활. <laughs> 막 산, 자연환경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가족끼리 그냥 소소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가족 단위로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고, 이게 우리처럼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같이 뭐 산에 가거나 아니면은 저희는 이제 성당에 다니니까 주말에 이제 성당에 가서 이제 뭐 같이 시간을 보내거나 아니면 친구들을 보통 이제 초대를 해서 같이 식사를
음, 음.
음, 집에서.
하거나 뭐 음식을 같이 쉐어하면서 뭐 얘기를 나누거나 홈파티 같은 것도 하고 보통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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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워낙 또 이런 vancouver가 관광지기 때문에 맛집하고 이런 카페가 엄청 많아요.
음,
다양하게 또 다, 다문화 도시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막 네팔 음식도 많고 뭐 우크라이나 음식 막 별게 다 있어. 그래서 그런 맛집이 엄청 많아서 그런 거 같이 데이트로는 이제 주중 저녁이나 아니면은 주말에 이제 저 낮에 이제 같이 그런 데 다니는 게 또 소소한 또 재미가 있고 어, 아니면은 이제 날 잡고 이제 근교 여행을 가는 거지 있어요.
음,
뭐 long weekend면은 뭐 이 박 삼 일이나 삼 박 사 일 해가지고 켈로나라고 그 오카나간에 있는 거기 와인들 와이너리 많은데 그런 데로 뭐 놀러 갈 때도 있고 여름에 아니면은 진짜 다 그냥 데이 하이킹으로 뒷산도 있고 휘슬러 쪽도 많고 하니까 그런 하이킹하고 어, 자연에서 뭐 kayaking하고 어, 뭐 겨울엔 snowshoeing하고 보드 타고 이런 것도 많으니까 되게 자연이랑 야외에서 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대신 이제 비교적 소도시니까 그런 콘서트나 뭐 이런 건 좀 비교적 적지.
음. 마지막으로 한국 vs 캐나다 어디가 더 살기가 좋은지.
먼저 할래? 먼저 할래?
어, 아니, 이제 저는 당연히 캐나다 어, 살기 좋다라고 생각을 평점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오.
음. 평점 오 점 만점 중에 캐나다가
근데 이제 영 점 오를 뺀 이유는 단 하나, 의료 시스템. 그거는 조금 마이너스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워낙 한국이 그런 의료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그 부분은 조금 많이 부족을 하기는 해요. 근데 그거 말고 내가 가족들과 같이 이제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확실히.
어, 나는 한 사 점 줄 것 같아.
캐나다에
캐나다, 무조건 캐나다. 이제 어떤 자연을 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진짜 밴쿠버의 메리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그, 그 자연에서 오는 여유?
음,
뭐 사람들의 뭐 그런 눈치 경쟁 이런 것도 좀 덜.
그게 어, 그런 것도 있고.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일 점을 감점한 거는 뭐 어느 도시든 뭐 완벽한 곳은 없으니까.
음,
근데 이제 내가 제일 처음으로 생각했던 거는 의료 시스템 듣기 전에는 그 교통 체증하고 사람들이 빡빡해지면서 그 그래도 벌써 거기에 오래 살았다고 예전만큼 여유가 없으니까 거기도 빡빡하게 느껴져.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서울 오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
천만, 천만.
그래서 양평에 사, 어, 양평이 좋아.
<laughs> 아, 부모님 양평에 사시는.
그, 어, 어, 이게 서울에서 나온 게 참 잘 됐다. 그래서 나는 어, 사 점이 딱 좋은 것 같아.
그러네.
사 점 이 정도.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국보다는 훨씬 추천하는 걸로.
네.
그렇습니다.
오늘 두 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두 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유하항.
구독과
좋아요.
바이.